여러분은 우리 학교에 방송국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존재한다는 것은 알지만 뭘 하는지 모르겠다 라는 반응을 보이실 텐데요. 그럼 우리 학교 방송국이 하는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찾아오는 길입니다. 인문대 정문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살필 필요 없이 앞으로 쭉 오세요. 너무 앞으로 가면 여자 화장실로 갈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도착했군요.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인 방송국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KDBS가 무엇의 약자일까요? 많은 분들이 고대 방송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 그건 크나큰 오해입니다. KDBS의 진정한 뜻은 Korea University Democracy Broadcasting System입니다. 학내 유일의 독립 언론이기도 하죠. KDBS에는 운영진을 중심으로 아나운서부, 제작부, 영상부, 보도부가 존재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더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의도 하면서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부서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나운서부 친구들이 열심히 기사 리딩을 하고 있군요. 아나운서부는 방송국의 꽃 같은 존재로 방송국의 얼굴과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상뉴스에서 목소리를 내기 위해 카메라 테스트도 하죠. 아나운서들이 열심히 연습해서 최종적인 촬영을 하고 영상부의 편집이 가미된다면 이렇게 삐까번쩍한 영상뉴스가 만들어지는 거죠.
9월 8일이었죠. 고려대학교 응원단이 세종 응원제 OT를 진행했습니다. 응원제는 5시에서 10시까지 진행되었는데요.
점심 오디오 방송도 아나운서들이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을 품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고려대학교 응원단은 매년 여름방학 기간 동안에 신곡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OT에서는 4가지의 신곡이 소개되었는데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부서와 함께 점심 저녁 방송을 만들게 됩니다.
소위 말하는 떼창이라고 불리는
바로 제작부입니다. 칼럼, 랭킹쇼, 노래 경연 프로그램, 그 외에 일상적이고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을 제작, 방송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아나운서부와 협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녹음 부스에서 녹음을 총괄하고 음성을 편집해서 하나의 완성된 오디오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 작업이지만 다른 어느 부서보다 상황 대처 능력과 순발력이 필요한 부서입니다.
다음은 영상부입니다. 영상부는 영상 편집뿐 아니라 학내의 크고 작은 모습들을 촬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업무는 아무래도 영상 편집이겠죠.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편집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혼자 밤을 새가면서 편집을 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대부분의 영상이 대충 만들지 않는 이상 나오는 시간의 10배에서 20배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러한 인고의 시간을 견디게 된다면 이렇게 멋진 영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전 방송인 고대한 미식가처럼 흥미로운 영상을 만들 수 있죠. 방심하기는 금물, 마지막 고비가 남아있습니다. 편집 프로그램은 잦은 충돌 현상으로 예고 없이 꺼집니다. 그렇기에 저장이 생명이죠. 만약 저장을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안 돼!
마지막으로 보도부입니다. 학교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디든 달려간다. 보도부의 주 업무는 학내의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직책이 높은 사람들을 자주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날카로운 질문으로 학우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질문들을 당사자에게 던지는 역할이죠. 보도부는 격주마다 영상 뉴스를 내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부와의 협업은 피할 수 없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우리 학교 방송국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좋겠네요. 저희 방송국은 항상 학우 여러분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서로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네요. 저희 방송국의 행보를 조금 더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